오, 수박 맛이 나.
그렇죠, 수박이니까. <laughs> 다른 거 아무것도 안 들어가고 그냥 백 퍼센트 수박이 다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달 수가 있나? 굉장히 유니크하죠?
음.
이거 그냥 수박 스무디 같지 않으면서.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올 여름 매출을 책임져 줄 수박을 가져왔어요. 혹시 여러분들은 올 여름 수박을 어떻게 파실지, 좀 뭔가 어떤 차별성을 가지고 갈지 계획이 있으신가요?
수박 저 흰색 부분도 같이 하면 어떨까? <laughs> 좀 달라 보이지 않을까?
<laughs> 제가 수박 주스를 팔았을 때 판매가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떤 방법을 썼냐면 수박 주스 위에 이런 수박 덩어리 이렇게 올리고 이름을 수박 퐁당으로 바꿨어요. 그리고 가격은 조금 더 올리긴 했죠. 아무래도 수박이 더 많이 들어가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팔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약간 그런 거 있죠. 꾸안꾸, 꾸민 듯 안 꾸민 듯. 이것도 막 변경한 듯 안 변경한 듯 살짝만 바꾸되 손님들한테 좀 익숙한 음료로 나가는 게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겁니다. 요거
뭘 수박이 아니잖아.
수박이에요. 수박인데 옐로우. 혹시 노란 수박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먹어보지 못했어요.
이 노란 수박을 활용해서 우리가 진짜 실제로 지금 팔고 있는 이 빨간 수박, 이 수박 음료를 조금 더 특별하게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카페에서 많이 팔리는 수박 주스를 만들어 볼 건데요. 바로 노란 수박 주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지금 냉동된 상태예요. 이 녀석을 어떻게 사용하냐면 해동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냥 바로 해동해서 <laughs> 해동만 하면 이렇게 노란 주스가 되죠. 이거 수박 주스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얼음 넣고 따라서 나가면 돼요. <laughs> 반응이 왜 이러지?
아니, 너무 그렇게 간단한 걸 음료로 내도 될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원래 수박 주스는 이제 수박을 이렇게 잘라가지고 씨도 빼고 이제 블렌더에 갈아가지고 이렇게 나가잖아요. 근데 일단은 이 노란 수박 자체가 가격도 비싸고 지금 구하기도 힘들고, 그래서 저도 오늘 노란 수박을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아직 시즌이 아니다 보니까 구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뭐 그냥 일 년 내내 사용하실 수 있는 이런 제품들 사용하면 좋겠죠. 끝입니다. 근데 이거 한번 맛보실래요? 이게 물도 안 들어가고 색소도 안 들어가고 설탕도 안 들어가고 보존료 뭐 향료 이런 게 안 들어갔거든요. 근데 한번 드셔보세요.
오, 수박 맛이 나.
그렇죠, 수박이니까.
음, 꿀 탄 것 같은데요?
<laughs>
<laughs> 되게 단데요?
엄청 달죠. 이거 저는 이거 처음 딱 마셔보고서 이거 시럽이 들어갔나? 뭐 이렇게 찾아봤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로 노란 수박 주스 구십 퍼센트에 수박 농축액 십 퍼센트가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다른 거 아무것도 안 들어가고 그냥 백 퍼센트 수박이 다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달 수가 있나?
음, 근데 너무 맛있다.
먹는 거 보니까 나도 먹고 싶네. 그래서 저는 아, 이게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얼음도 녹고 하니까 이대로 나가셔도 되고, 아니면 물이랑 희석을 해도 저는 괜찮았어요. 그리고 코코넛 워터를 넣으셔도 약간 그 맛이 풍부해지면서 훨씬 더 맛있더라고요. 그렇게 활용하셔도 되지만 그냥 뭐 이렇게 간단하게 따라서 나가셔도 된다. 근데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음료 하나를 나갈 때도 식감이나 색감이나 이런 것만 살짝만 바꿔줘도 매출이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노란 수박을 올려서도 되고, 그럼 되게 노랑노랑하고 되게 예쁘겠죠. 그거 우리는 어차피 빨간 수박을 팔고 있으니까 그럼 빨간 수박을 이렇게 잘라서 올려주셔도 훨씬 더 예쁩니다. 자, 올려볼게요. 왜냐면 제가 빨간 수박을 제가 활용하는 이유가 어차피 노란 수박을 발음이 안 되냐?
<laughs> 어차피 노란 수박 <laughs> 어차피 노란 수박을 팔 만한 카페는 빨간 수박을 안 팔 수가 없어요.
수백!
빨간 수박을 이미 잘 팔고 있고 팔고 있는 그런 카페에서 노란 수박을 추가를 하면 좋은 거죠. 그래서 이런 빨간 수박을 활용을 하면 더 좋겠죠.
음, 근데 아까는 약간 오렌지 주스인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약간 생소했거든요.
음. 네, 누가 봐도 수박이죠.
근데, 네.
요게 이제 풀민트나 로즈마리 같은 거 초록초록한 것을 살짝 보여주면은 수박 주스 완성됐죠. 근데 이 제품이 이렇게 이렇게 지금 이게 일 킬로그램짜리가 나오는데 보틀에다가 담아 놓고 쓰셔야 되잖아요. 이런 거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소분해서도 제품이 나오긴 합니다. 이것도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건 이제 스물네 개들이 한 박스로 이렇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데, 하면 이백 그램짜리 짜자잔, 귀엽지 않아요?
우와, 나 이거 사고 싶어, 그냥 개인적으로.
요거 한 잔씩 딱 잘라서 넣으면 되겠죠. 되게 간편하겠죠. 이렇게도 판매를 하니까 각자의 그 상황에 맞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일 킬로그램짜리로 사시는 게 단가는 훨씬 더 저렴할 수 있죠. 근데 이번엔 뭘 만들어 볼 거냐면, 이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게 당도가 엄청나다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그냥 이 주스로 드시기에도 좋지만 위에 티가 올라가도 괜찮아요. 좀 색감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말차를 한번 올려볼 겁니다. 그럼 이 노란색 위에 말차가 올라갔을 때 한번 비주얼이 어떤지 한번 보세요.
근데 수박이랑 티랑 잘 어울려요?
은근히 괜찮아요. 해보니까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말차, 주의하셔야 될 게 여기는 이제 밑에 주스가 달달하기 때문에 굳이 이 말차 자체도 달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말차 백 퍼센트 가루, 설탕이 들어가지 않는 그 가루입니다. 요거를 이제 잘 물에 풀어서 위에 올려줄 거예요. 그리고 온수를 넣고요. 저는 이제 한 잔 분량을 만들 거기 때문에 이렇게 차선을 이용을 해서, 이게 격불이라고 하죠. 격불을 해줄 건데 많이 만들어 놓고 사용하시려면은 이제 블렌더에 가시면 돼요. 블렌더에 미리 갈아 놓고 그냥 노란 수박 붓고 말차 부으면 되는 거죠.
근데 어떻게 보면 되게 특이한 메뉴잖아요.
네.
잘 팔릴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부담이 없는 게, 왜냐면 노란 수박을 어차피 판매할 거면 노란 수박 있죠.
응.
그리고 말차 판매하고 계시죠. 그 재료 부담이 전혀 없기 때문에 한번 메뉴를 구성을 하나 하는 것도 좋죠. 그래서 제가 한번 영상 올리면 이제 레시피 두세 가지를 하잖아요. 보통은 같은 재료를 활용해서 아니면은 카페에 있는 재료들을 활용해서 이렇게 알려드리는 편이에요. 상권에 따라서 카페에 따라서 또 잘 되는 데도 있고 안 되는 데도 있긴 하겠지만 why not? <laughs> 왜? <laughs> 왜 안 되겠어요?
네.
해보는 거죠. 엠지 세대들은 뭔가 이렇게 남들이 하지 않는 거를 먼저 하고서 인증하고 또 그런 거 되게 좋아하지 않아?
음, 음.
한번 이거 보고서 <laughs> 시도하고 싶은지 한번 얘기해 주세요. 컵에 얼음 넣고 노란 수박을 그대로 부어주세요. 이렇게 하고 말차를 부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말차가 이 아래 아무래도 밀도가 더 있기 때문에 위에 잘 떠요. 층이 확실하게 나눠지죠. 이제 노란색과 초록색 말차 이렇게. 위에는 그냥 말차예요. 말차인데 그렇게 진하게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고 딱 들어왔을 때 막 엄청 쓰다 막 그런 느낌은 아니고 약간 구수하면서 쌉싸름한 그런 느낌. 근데 이 안에 이제 수박 주스랑 같이 먹어봐야 되겠죠.
음, 은근히 이 달달함하고 이 쌉싸름함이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음, 네. 음. 어, 당도를 잡아줘서 저는 말차를 더 넣어줬으면 좋겠어요.
아, 진짜요? 수박을? 근데 여기에 말차가 너무 들어가면 이제 첫 모금에 들어올 때 말차가 너무 세면 그게 좀 거부스러울 수 있고,
음, 음. 저희 엠지 세대의 평가를.
뭐
음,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아?
음,
전 약간 호. 차 향이 생각보다
음.
강, 강하지 않지.
많이 안.
말차는 약간 색깔 내주면서 은은한 정도, 그리고 이 단맛을 좀 중화시킨 정도, 이 정도로 만들면 딱 괜찮은 것 같아요.
어, 근데 한 가지 의견이 생각나는데 이거 젠틀몬스터 그 카페 있잖아요.
네. 네네.
거기랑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거기가 말차로 되게 여러 가지를 전개하잖아요.
아, 맞아 맞아.
거기 한번 제안해보면 어때요?
연락처 알아요? <laughs> 제안하고서 이게 만약 거기 출시된다 그러면 선글라스 하나 정도는 좀 받아야 돼요.
어.
<laughs> 다음 음료 만들어 볼게요. 자, 이번에는 노란 수박 소르베를 만들어 볼 건데요. 갈고 막 얼리고 막 귀찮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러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오늘 정말 간단해요. 사실 이거 만든다고 하기도 뭐할 정도의 방법이거든요. 소르베의 정의는 이제 설탕물에 과즙, 과일 퓨레 이런 것들을 넣어서 얼린 빙과를 얘기를 해요. 이거죠. 자, 그래서 냉동 옐로우 수박 주스를 그냥 이런 vat라고 하죠. 스테인리스 용기에 이렇게, 그 다음에 아직 좀 덩어리가 적기 때문에 이제 포크 부셔주시면 됩니다. 아이들이 여름에 이제 아이스크림 같은 거 먹고 싶어 할 때 그런 거 뭐 따로 만들기 귀찮잖아요. 그런 거 이렇게 부셔서 그냥 아이들 주면 돼요. 설탕이나 뭐 다양한 그런 첨가물들이 들어가 있는 그런 거보다 훨씬 건강하게 또 달콤하게 먹을 수가 있죠. 이렇게 막 부셔주시면 완성입니다.
네?
수박 소르베가 완성됐어요. <laughs> 이게 수박 소르베예요. 그럼 이거를 뭐 어떻게 먹냐, 이렇게 떠서, 이거 제가 인스타에 이 음료가 뭘까요? 라고 이렇게 올려드렸었는데 아무도 못 맞추시더라고요.
음.
대부분 이제 오렌지 샤베트, 뭐 망고 샤베트 뭐 이렇게 대답을 하셨지 노란 수박일 거라고는 아무도 생각을 못 하셨나 봐요. 여기에 이제 좀 심심할 수 있으니 아까 잘라놓은 수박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겠죠. 음. 근데 이 소르베는 주인공이 아니었습니다. 메인이 아니에요. 이 소르베가 활용도가 되게 많아요. 특히 이제 에이드 있잖아요. 에이드 위에 떠서 올리면은 일단 비주얼도 좋고 끝까지 에이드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레모네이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렵지 않죠? 이런 레몬 베이스에 자, 얼음 넣고, 이제 중간중간에 약간 초록초록한 게 보이면 좋기 때문에 로즈마리 같은 거 꽂아주시면 좋겠죠. 그 다음에 탄산수를 부어주시고요. 수박 소르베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아까 소르베 만들 때와는 다른 컵이 작은 거예요. 컵 크기에 맞게 적당한 거 사용하셔야 됩니다.
특별히 레모네이드에 올리신 이유가 있을까요? 다른 에이드에 올려도 맛있을 것 같은데.
맞아요. 지금 레몬이 약간 노란색 노란색 하기도 하고 이제 레모네이드를 또 카페에서 많이 판매를 하기 때문에 레모네이드를 보여드렸는데 패션 후르츠도 굉장히 잘 어울려요. 아예 빨간색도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적용과 에이드 있잖아요. 그리고 적용과 베이스를 밑에 깔아주시고 이렇게 에이드를 만든 뒤에 노란색을 올려주셔도 굉장히 예뻐요. 처음에는 일단 소르베가 녹지 않기 때문에 그냥 레모네이드예요. 근데 이제 이 소르베를 올렸을 때의 장점은 일단은 예쁘다. 그냥 레모네이드보다 한 오백 원, 한 팔백 원 정도 더 받아도 약간 합리적이다라고 좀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가장 좋은 게 이제 이 에이드 자체가 얼음이 녹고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맹맹해지는데 이 소르베가 이제 녹으면서 마지막까지 에이드를 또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그런 팁이 될 수 있죠. 그래서 이거는 꼭 이렇게 만드시라는 것보다 지금 판매하고 있는 에이드에 소르베만 살짝 올려서 한번 메뉴를 특별하게 좀 변경해 보셔도 좋을 것 같다는 그런 팁으로 알려드렸고요. 마지막에는 수박 주스 다음으로 많이 판매하고 계시는 수박 스무디. 먼저 빨간 수박 스무디를 먼저 만들 거예요. 저는 이제 이 생수박을 활용을 할 건데, 스무디나 수박 주스에도 이제 얼음 대신 이렇게 수박을 얼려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러신 분들은 얼려서 사용하시면 더 진하고 맛있는 스무디를 만드실 수가 있어요. 이제 저는 일단 생수박을 넣고 여기에 얼음을 넣고 만들어 볼게요. 이제 이거를 블렌딩 해주시면 됩니다. 뭔가 좀 이상하지 않나요? 보통 이제 스무디 하면 달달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뭐 시럽이나 뭐 이런 것들을 좀 넣어줘야 돼요. 베이스나. 이제 얼음까지 들어갔기 때문에 되게 먹을 수가 없을 정도로 밍밍하거든요. 그런 거 없이 하셔도 됩니다. 왜냐면 노란 수박이 달달하니까요.
<laughs> 아, 지금 되게 표정이.
왜? 아, 느끼해? <laughs> 느끼했어? 자, 수박 스무디를 만들어 왔고요. 이거를 이제 컵 밑에 먼저 부어주세요. 약간 물기가 있게 만들었는데 상관없습니다. 왜냐면 아까 만들어둔 이 소르베를 활용할 거기 때문이죠. 원래 이렇게 스무디에 두 가지 색상을 들어가려면은 두 번 블렌딩을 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카페에서 제조 시간도 길어지고 설거지도 길어지고 굉장히 귀찮죠. 근데 저희는 아까 만들어둔 이 수박 소르베, 이거 완전 효자죠. 요거 그냥 툭.
오,
이거 좀 심심하잖아요. 여기에 이제 수박은 이렇게 조각 수박을 내서 이 하나 뒤에 하나 이렇게 꽂아주면 완성입니다.
오, 유니크해요.
굉장히 유니크하죠.
음,
이거 그냥 수박 스무디 같지 않으면서, 그냥 원래 수박 스무디 파시는 분들은 그냥 이거 올리면 되잖아요.
음,
어렵지도 않으면서 되게 예쁘다. 오늘 정말 맛부터 간단한 제조 과정부터 비주얼까지 생각한 그런 음료들이죠. 그래서 제가 이거 노란 수박으로 레시피를 잡을 때 굉장히 다양한 그런 레시피들을 개발을 했었어요. 제가 다 적어놨거든요, 레시피를.
음.
블랙티 스파클링부터 해서 스무디 볼부터 해가지고 뭐 크림이 올라간 그런 것도 있고 다양한 걸 해봤는데, 아 이게 수박 주스 자체가 막 특이한 음료보다는 카페에서 진짜 간단하게 응용하고 활용하고 할 수 있는 게 더 매출에 도움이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나온 음료들입니다. 여기에 이제 우산이 하나 꽂아지면은 되게 옛날 감성이라서 <laughs> 그런 거는 하지 마시고요. 제가 그 얘기했다가 좀 욕을 먹어서 <laughs> 이대로 나가도 괜찮은 것 같아요. 위아래로 좀 섞어서 드시면 좋습니다. 이 아래에서 이 수박 부분, 이 빨간 수박 부분은 당도가 많지 않고 이 위에 노란 수박이 당도가 있기 때문에 좀 섞어서 이렇게.
아니 이렇게 색감도 예쁘고 달달한 이 음료가 보시면 수박하고 얼음밖에 안 들어갔어요. 근데 이렇게 달콤하고 색깔도 예쁘고 건강한 음료, 우리 구독자분들만 알 수 있는 거죠.
음.
<laughs>
오늘 좀 느끼하신 것 같아요.
그래요? 이거 보통 초등학교 앞에 가면은 애들이 이제 그런 과일 슬러시 먹으려고 막 문방구 앞에 줄 서 있고 막 이러잖아요.
음.
이런 걸 드셔야 되는데 우리 꿈나무 어린이들이 어때요?
당도가 위에랑 좀 섞여야지 진짜 딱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저는 오늘 만든 음료 중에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좋은데?
음.
먹어보고 싶니 혹시? 노란 수박이니까 노란 빨대.
어, 맛있다.
<laughs> 우리 그 토끼귀를 좀 사야 되겠어.
어,
그니까.
거짓말하면 이렇게 되는 거. 이건 사 먹을 만하지.
네.
그치? 아까 말차는 좀 아니었지. 사 먹을 정도는. <laughs> 이 옐로우 수박 주스 진짜 맛이 궁금하다 하신 분들이 분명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상 보신 분들 여기 밑에 댓글 달아주시면은 요거 스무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사행시 할까? 수박 주스, 수,
수지야.
박.
나 안 할래, 나 안 할래.
자세한 내용은 저기 여기 밑에 영상 밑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거기다 적어 놓을게요. 여름엔 진짜 수박은 하셔야 돼요. 매출에 워낙 도움이 되고 많은 손님들이 찾으시고 또 좋아하시기 때문에 수박은 하셔야 되는데, 이제 수박 음료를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하기 위해서 이 노란 수박 활용하시면은 우리 카페만의 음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이거 또 품절 사태 나면 어떡하냐?
그니까. 음.
시킨 것 같네.
어.
커피, 커피처스, 커픽처스.